10월 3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 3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열두째 해 열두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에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어 그 강을 더럽혔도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많은 백성의 무리를 거느리고 내 그물을 네 위에 치고 그 그물로 너를 끌어오리로다. 내가 너를 무태버리며 들에 던져 공중의 새들이 네 위에 앉게 할 것이며 온 땅의 짐승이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로다. 내가 네 살점을 여러 산에 두며 네 시체를 여러 골짜기에 채울 것이며 네 피로 네 헤엄치는 땅에 물대듯 하여 산에 미치게 하며 그 모든 개천을 채우리로다. 내가 너를 불 끄듯 할 때에 하늘을 가리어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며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이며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네 위에서 어둡게 하여 어둠을 네 땅에 베풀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네 패망의 소문이 여러 나라 곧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들에 이르게 할 때에 많은 백성의 마음을 번뇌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 많은 백성을 너로 말미암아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내 칼이 그들의 왕 앞에서 춤추게 할 때에 그 왕이 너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할 것이며 내가 엎드러지는 날에 그들이 각각 자기 생명을 위하여 무시로 떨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에스겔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말씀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말씀이 들려지는 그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참 좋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유다 주변 7개의 국가 중에 마지막으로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을 지난 29장부터 시작해서 오늘 32장까지 4장에 걸쳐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곧 심판받아 패망하게 될 애굽의 왕 바로에 대해서 애가, 즉 슬픈 노래를 부르라라고 하시는데요. 먼저 이 예언이 에스겔에게 주어진 때를 보면은 1절에 12째 해 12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즉 에스겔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때로부터 12년째 되는 해 12월 1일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이때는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공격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한 그 시점으로부터 이미 1년하고도 반이 넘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애굽을 향한 심판 예언을 또다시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그동안 하나님은 여러 차례에 걸쳐서 애굽을 향한 심판 경고를 주셨습니다. 그 이유 중에 대표적인 것 하나, 애굽이 유다에게 있어서 신앙의 걸림돌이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유다가 하나님보다 애굽을 더 의지했기 때문이었죠. 아시다시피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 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이 유다가 살 길인 것을 말씀하셨지만 유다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을 당신의 심판의 도구로 삼으셔서 유다를 망하게 하셨지요. 그런데 그렇게 유다가 몰락하고 1년 약 7, 8개월이 지나는 동안 유다는 애굽을 의지하고자 하는 그 마음 사라졌을까요? 그러지 않았던 겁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그 안에 성전과 궁전이 다 파괴되고 난 후에 바벨론은 그 유다 지역의 총독으로 그다랴 또는 그달야라고 하는 인물을 세웠습니다. 그리고는 소수의 군대만을 남겨둔 채 철군을 했어요.
그렇게 이제 총독 그다랴의 통치 하에서 유다에 남아있었던 자들은 틈틈이 재건의 기회를 엿보았는데요. 그다랴가 총독으로 임명되고 약 2달쯤 되었을 때 군대 장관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살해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혼란이 일어났고 그때에 요하난이라고 하는 자가 유다 백성들을 부추겨서 애굽 이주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그 멸망 심판이 이미 선포되었는데 그 애굽을 또다시 의지하여서 그곳으로 이주하게 된다면 애굽만이 아니라 유다 유민들 또한 모두 파멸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면서 애굽 이주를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내 애굽행을 강행하고 말았죠. 그렇게 유다 백성들은 나라가 이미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 차리기는커녕 여전히 하나님보다 애굽을 의지하려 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의 바로를 심판하여 더 이상 애굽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하신 건데요. 여러분, 이 유다 사람들의 모습 정말 놀랍지 않나요? 모든 것이 무너지고 소위 여기저기 다 얻어 터지고 깨졌으면 이제는 납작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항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올 법도 한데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저들의 어리석고 무지하고 교만한 모습을 보면 어떻게 저렇게까지 지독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런 모습 유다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일까? 그들의 어떤 독특한 민족적 특징일까 생각해보면 아닙니다. 사실 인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완고합니다. 죽을 고비 앞에서도 자기의 생각과 뜻을 굽히고 고집을 꺾기보다는 끝까지 요지부동한 사람들이 정말로 많은데요. 당시에 그 유다 백성만이 아니라 애굽의 왕 바로 역시도 하나님 앞에 완고하고 교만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 속에서 바로의 그런 모습을 책망하고 계시는데요. 2절을 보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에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어 그 강을 더럽혔도다. 여기서 하나님은 애굽 왕이 스스로를 만방의 사자, 즉 힘있고 용감한 통치자라고 생각하는 것을 지적하고 계시는데, 바로가 자신을 사자처럼 여겼다, 이 생각이 반영된 게 몸은 사자고 머리는 사람인 스핑크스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애굽의 바로, 자기 자신을 사자처럼 용맹스러운 어떤 통치자로 스스로를 높였지만 하나님은 그의 실상은 고작 나일강을 더럽히는 큰 악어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권력을 남용하고 이리저리 설쳐대며 주변 나라들을 못살게 굴고 악행을 일삼은 그저 포악한 포식자, 폭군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 애굽왕 바로에 대해서 하나님은 다음과 같은 심판을 주셨어요. 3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많은 백성의 무리를 거느리고 내 그물을 네 위에 치고 그 그물로 너를 끌어오리로다. 이것은 자기 힘만을 믿고 악행을 일삼은 그 애굽을 하나님이 심판하사 사냥꾼의 그물에 사로잡힌 악어처럼 그렇게 무력하게 만들어서 더 이상의 악행을 못하게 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그물로 잡아 끌고 온 그 큰 악어, 즉 바로를 이제 어떻게 처결하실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4절 이하에 묘사된 그 광경이 굉장히 참혹합니다. 먼저 4절에 공중의 새들과 땅의 짐승들이 악어를 뜯어 먹도록 할 것이고, 또 5절 6절에서는 악어의 살점들을 골짜기에 두어서 모든 땅을 피로 물들게 하고 골짜기도 피로 채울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마치 과거 애굽에 내렸던 10가지 재앙 가운데 첫 번째 나일강이 피로 변한 것을 연상하게 하지요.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7절과 8절을 보면 내가 너를 불 끄듯 할 때에 하늘을 가리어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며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이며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네 위에서 어둡게 하여 어둠을 네 땅에 베풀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하셨는데요. 이 심판 역시도 과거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 임했던 아홉 번째 재앙, 죽음을 상징하는 어둠을 연상하게 합니다. 여하튼 7절과 8절, 이것은 1차적으로는 애굽 왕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소멸시킬 것이다 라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더 나아가서 애굽 전체의 몰락을 말씀한 것입니다. 사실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오래전의 일이기는 하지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려 할 때에 하나님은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의 온 땅을 초토화시켰습니다. 그때 바로는 자기들이 섬기는 신들이 하나씩 하나씩 파괴되는 것을 보았지만 그의 완악함은 깨어지지 않았습니다. 재앙을 통해서 자신들이 섬기는 태양신이나 나일강의 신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하시다라는 것을 보았지만 바로의 마음은 끝까지 하나님 앞에 강팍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던 그 애굽의 수많은 전차와 기병들이 홍해에 수장되는 엄청난 국가적 위기와 손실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애굽과 바로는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던 거죠. 여러분, 애굽이 어떤 나라예요? 애굽은 근동 지역의 터줏대감 같은 나라였습니다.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세워졌다 없어졌다 그 흥망성쇠를 반복하는 동안 애굽은 나일강 문명의 그 풍요로움을 근간으로 해서 오랫동안 주변에 무시 못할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해왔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어쩌면 세상을 흔드는 강력한 힘을 가진 나라로 앞으로도 영원할 것 같이 보였던 그런 나라였지만 세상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는 고작 강물이나 더럽히는 악어 정도에 불과했고, 그래서 사냥꾼이 던진 그물에 잡혀서 결국은 패망을 면치 못하는 한 나라에 불과했던 겁니다. 아무리 강력한 힘과 권세를 가졌다 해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그 인생 그리고 국가조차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보잘것없는 존재입니다. 개인이든 공동체이든 모든 흥망성쇠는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늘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은혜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완악함도 버리고 늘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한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 귀담아 잘 듣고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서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늘 인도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